안녕하세요. 마이크로라이트 민준아빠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추하고 있는 어, 알레린 이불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알레린은 allergy clean이라고 하는 뜻이고요. 어, 랜드스케이프라는 스위스 브랜드 저희가 라이센스를 가지고 국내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어, 알레린을 제가 어, 저희 산모교실 같은 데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유모차 안 사도 되니까 이불은 이걸 꼭 사세요. 아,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모차는 아기의 위생과 상관이 있지는 않아요. 엄마가 힘든 것만 참으면 어떤 유모차도 괜찮습니다. 물론 우리나라 엄마들이 힘드니까 저희한테 다 오시기는 하지만 결국에는 어, 이불은 근데 아기의 위생과 관련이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너무 쉽게 생각하세요. 제가 장담합니다만 아기가 아토피가 생기는 원인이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저는 이불이 가장 주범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 공기는 어쩔 수 없어요. 이사 가지 않으면. 그렇죠? 그 다음에 음, 약물은 엄마가 조심하시면 돼요. 그리고 음식은 어떻죠? 어, 이것도 역시 엄마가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옷은요. 토하거나 흘리거나 뭐가 묻거나 오염되면 갈아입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문제는 크게 안 생깁니다. 그러면 가장 큰 문제는 여러분들 어디서 생기죠? 바로 이불입니다. 여러분들 가장 예쁜 엄마들 이거 보시고 계시잖아요. 주무실 때 절대로 침 안 흘릴까요? 오늘 사랑하는 남편의 베개에 코를 대보십시오. 아, 이거 너무한 <laughs> 그렇죠? 여러분들 냄새 나겠죠? 왜요? 사람 몸에서는 매일 각질도 떨어지고 그 다음에 침도 흘리고 그 다음에 머리에서도 머리카락도 떨어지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먹을 게 많으니까 세균, 곰팡이, 진드기 번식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 우리 애기들 신생아 때 대부분의 시간을 어디 위에 있습니까? 이불 위에 있잖아요. 그래도 이불이 여러분들 우스우세요? 이불은 그냥 면 사면 돼요? 그러면 임금님 자식은 왜 광목에 안 누워있고 비단에 누워있을까요? 여러분들 면은 흡수를 잘합니다. 하지만 마르지 않아요. 이 얘기는 이렇게 바꿔서 얘기하면 오염은 잘 되는데 오염을 빼기가 어렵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이불 얼마나 자주 빠세요? 매일 빠세요? 일주일? 한 달? 대부분 계절 그냥 나시지 않으세요? 그렇죠? 애기가 엄마 아빠랑 같이 자면 된다고요? 엄마 아빠 몸에서 나오는 모든 것에 아기가 같이 뒹굴어도 돼요?
애기는 따로 재우는 게 맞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근데 이 알레린이 왜 중요하냐? 어, 이건 첫째는 제 경험인데요. 제가, 어, 알레린밖에 사용을 못합니다. 이불 회사가 저희 회사의 주업이니까 좋은 이불이 많지만, 어, 저는 다른 이불이 되면 긁느라고 잠을 못 자요. 제가, 어, 종아리, 다리 밑으로는, 어, 요즘처럼 추워지고 건조해지는 날씨 되면 거의, 어, 사람이 아닌 상태, 가만히 서 있어도 통증, 그러니까 살갗을 땡기는 통증이 느낄 정도로 제가 피부 상태가 안 좋아지거든요. 근데 저는 이 이불에서만 긁지 않고 잡니다. 왜요? 여러분들, 어, 피부에 자극이 없으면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티는 니트예요. 근데 저는 지금 속옷을 안 입고 있습니다. 어, 안 따갑냐고요? 아니요, 얘는 자랑입니다. 백 퍼센트 캐시미어예요. 어, 제가 비싼 건 아니고요. 몽골에 있는 저희 지인을 통해서, 어, 선물 받은 건데 백 퍼센트 캐시미어는 자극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 울로 된 것은 따가워서 맨살에 못 입지만 맨살에 입습니다. 이것이 섬유의 특징이에요. 그런 것처럼 <clears throat> 이 알레린은 피부에 자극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정전기가 거의 없어요. 없는 것은 아니에요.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밀도가 가장 높기 때문에 시중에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뭐, 어, 연예인들이 선전하는 그런 이불들보다 밀도가 높기 때문에 그, 그것들이 약간 비닐에 가까운 부드러움, 맨들, 맨들맨들한 부드러움이라면 얘는 정말 무슨 정말 어머 세상에 이런 부드러움이 있어 라고 할 정도의 그런 부드러움입니다. 약간 차원이 다른 부드러움이고요. 그 다음에 먼지가 달라붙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애기는 토하고 흘리잖아요. 세탁기에 넣었다 빼시면, 어, 빠르면 두세 시간, 늦어도 세네 시간이면 다 마릅니다. 그러니까 매일이라도 세탁이 가능하죠. 심지어는 엄마가 애기가 오줌을 쌌는데 오줌 싼 사실을 이미 말라서 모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알레린을 사용하시게 되면 아기 위생을 지킬 수 있고요. 세탁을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기는 특히 아토피가 있는 아기는 이걸 써야 돼요. 왜냐하면 아기가 여러분들 아시죠? 음, 아토피가 있는 엄마들은 아실 거예요. 긁느라고 잠 못 자고 울고 피, 피가 막 피딱지가 나고 막 이렇습니다. 이런 아기가 여러분들 긁지 않고 조금이라도 편하게 잘 수 있다는 거는 정말 감사한 일이죠. 얘가 아토피를 절대 낫게 해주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위생관리에는 도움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아토피가 있는 아이가 조금이라도 더 잘 잘 수 있게 돕는 것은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이미 몇 년간 증명이 된 것 같고요. 여러분들, 어, 주변에 아토피가 있는 아기라면 꼭 추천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의 아기의 피부가 만약에 지금 좋은 상태라면 여러분들의 아기의 피부를 지켜주기 위해서는 바로 이런, 아, 알레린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이불은 아니더라도 베개와, 아, 패드는, 왜냐하면 우리가 토하는 것은 바닥에 떨어지는 거니까 그것은 먼저 바꿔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랜드스케이프 알레린 알러지 크림입니다.